오지 마세요. 입구입니다.
<laughs>
그럼 우리 반대로 가야지. 아까 안 간 대로.
여기?
어. 아니, 우리 일로 갔잖아.
가보자. 우리 여기로 갔었어? 여기 막혔다 그랬지, 엘리야.
우리 아까,
모험. 여기 막히진 않았는데?
여기 안 왔어.
이쪽은, 여긴 막혔어.
어, 그럼 이쪽으로 가.
모험을 하나 가지고 손을 잡고 꼬마장 세미야 할머니를 찾으러 모험을 떠나요. 해주세요, 엄마.
엘사 요정, 엘사 가족이 손을 잡고 세미와 뭐라고?
세미의 할머니를 찾으러 모험을 떠나요.
세미의 할머니를 찾으러 모험을 떠나요.
야호! 신난다! 재미!
미로 찾기를 해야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갇혔어. 빨리 길이 찾아야 돼.
응.
있는 걸 조금 노래를
세미네 할머니 집에 가려면 이 미로를 뚫고 가야 돼.
여기 세 갈래다.
길이 세 갈래네.
할머니 어딨어요? 어? 오네?
여기 왜 왔니? 여긴 아닌가 봐.
코카콜라 이거 누가 써?
<laughs>
코카콜라 맛있어. 맛있으면 또 먹어. 또 먹으면 배탈나. 이미 나는 또 먹으면 배탈나.
여기 막혔고.
우린 이쪽으로 가자. 어차피 만날 거니까.
여기 막혔어.
막혔어?
여기 막혔다!
여기 막힌 거야?
여기 막혔어.
여기 있는데 길?
엘리야, 차 있어.
재밌다.